안녕하세요. 현주예요. 제가 살고 있는 제주도에서는 6월에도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데요. 어디에 가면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고사리철 고사리가 많은 지역에 붙어있는 현수막이 걸려있네요. 이런 현수막이 보이면 고사리를 많이 채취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앞에 보이는 오름이 노꼬메 오름이에요. 이곳은 중산간 지역에 위치한 노꼬메 오름 주차장 근처예요. 해발고도가 600m쯤 되는 곳이고요. 노꼬메 오름뿐만 아니라 이렇게 해발고도가 높은 지역은 기온이 낮아서 고사리의 생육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6월에도 고사리를 채취할 수 있어요. 날씨가 너무 더워서 한낮에 고사리를 채취하다가는 탈진할 우려가 있으니까 아침 시간이나 늦은 오후 시간을 이용해서 채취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다른 스케줄 때문에 바빠서 오후 1시 40분에 촬영을 시작했는데요. 엄청 더워서 부지런히 촬영하고 얼른 철수해야겠어요. 고사리 잎과 다른 풀들에 가려져서 처음엔 고사리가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조금 꺾다 보면 익숙해져서 잘 찾을 수 있어요. 초원지대와 오름 경치가 어우러져서 참 예쁘죠? 저 멀리 오름 트레킹을 하러 가는 분들이 보이네요.
제법 고사리가 많아서 금세 한 줌 가득 꺾었어요. 정말 많죠? 너무 더워서 조금만 꺾으려고 했는데 고사리가 자꾸 보여서 멈출 수가 없네요. 이건 제주에서 소행이라고 부르는 가시엉겅퀴인데요. 가시가 유독 많고 억세서 찔리면 엄청 아파요. 꽃필 때 식물 전체를 채취해서 햇빛에 말려 하루에 6 내지 12g 정도를 달여 먹으면 간 건강에 아주 좋아요.
이건 솔나물인데요. 어린 순은 데쳐서 쓴맛을 우려낸 다음에 나물로 먹을 수 있어요. 많이 쓰니까 잘 우려낸 후 드세요. 여름에 전초를 베어서 그늘에 말린 후 하루에 15 내지 30g을 달여 먹으면 열을 내리고 몸속의 독을 풀어주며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가려움을 멎게 해줘요. 잠깐 동안 이만큼 땄어요. 더위 먹기 전에 그만 따고 내려가야 할 것 같아요. 오늘은 6월에도 고사리를 채취할 수 있는 고사리 채취 장소 소개해드렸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